어느 민족 누구게나 결단할 때 있나니 참과 거짓 싸울 때에 어느 편에 설 건가. 주가 주신 새 목표가 우리 앞에 보이니 빛과 어둠 사이에서 선택하며 살리라. 아멘. 지금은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, 감동, 교통, 충만한 역사가 오늘 스승의 주일에 다 예수 그리스도의 스승의 제자가 되기로, 또 밖에 나가서 스승이 되기로 결심하고 돌아가는 저들과 저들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 위에, 이 나라와 이 민족 위에, 국정을 맡은 대통령과 나라를 지키는 국군 장병들 위에, 우리 백석교회를 위하여 기도하며 후원하는 모든 후원자들 위에, 저 북한의 불쌍한 우리 형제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. 아멘. 그대로 앉아 계시.